내가 목표의 매출액이 만약에 4월달에 1,000만 원이야. 예를 들어서 1,000만 원 이상의 목표액을 할 수가 있는 게 4월달이에요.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025년 양력 4월의 운세, 이번 어떤 띠가 나올까요?
네네. 글쎄요. 열어보고. 돼지야 꿀꿀. 난 여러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어. 돼지띠가 삼재잖아요. 어떤 분들은 악삼재고 어떤 분들은 좋은 삼재기도 해요. 돼지띠 분들이 전부 다 좋은 삼재기를 바라는 마음에 축원을 하고 4월달은 어떻게 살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천하 대신 지하 대신 우려주려는 벼락 대신 글물 대신 말물 대신 옳습니다. 신현에게 신의 원당의 성수님들, 돼지띠의 4월달 운세를 봐주시는데 19살의 정해생입니다. 31살의 을해생입니다. 43살의 계해생입니다. 55세 신해생입니다. 예수는 7의 기해생입니다. 두루두루 살피실 적에 19살의 정해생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능을 앞두고 있어. 그래서 공부를 해야 돼. 그래서 수능 때문에 내가 찍어준 건 맞아요. 19살이 뭘 알아? 부모가 보겠지. 근데 자녀분들을 두신 분들, 부모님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자녀를 신경이 예민하다.
네.
얘네들 4월달에. 굉장히 4월달에는 신경이 예민하기 때문에 성적이 원하는 만큼 안 나와서 신경이 예민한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용기를 주셔야 돼요. 너는 할 수 있어. 너는 누구보다도 잘할 수 있어. 흔들리지 말고 내가 갔던 길로 꾸준히 가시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 이 애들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이 지금 기존에 다니던 학원, 학습 이런 게 있다면 조금 변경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새로운 환경을 만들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애들한테는 4월달에 새로운 환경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능률이 오르고 성적도 더 많이 오르고 내가 자기 진로를 제대로 찾아갈 수 있으니까 부모님들께서 이 영상을 보신다면 이 아이들을 환경을 좀 바꿔줘라, 기존의 선생님을 좀 바꿔줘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다고 학교 선생님을 가르칠 수는 없고 <laughs> 내가 이제 배우고 있는 다른 사교육의 선생님들을 조금 교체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31살의 을해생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도 있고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의 다양성을 갖고 계시는데, 왜 갑자기 배가 나오는지 모르겠어.
어,
조선업 쪽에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 무역이나 이런 데 관련하시는 분들은 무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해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문이 열렸다. 무역의 문이 열려서 활발하게 막 거래가 된다. 기존에 거래가 끊겼던 거래처에 연락 한번 해봐라. 다시 오다가 들어오고 계약이 성사가 될 수 있고, 영업을 하던 직원이 있다면 그 영업 직원을 바꿔서 한번 연락을 해보신다면 이분들 좋은 4월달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바의 목표를 성취하고, 내가 목표의 매출액이 만약에 4월달에 1,000만 원이야, 예를 들어서 뭐 1,000만 원 이상의 목표액을 할 수가 있는 게 4월달이에요. 뭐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인정을 받는 거겠지. 이쁨 받고 사랑받는데 거기에 따라오는 건 시기 질투야. 근데 그거는 늘 따라 잘 나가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거는 그러려니 하고 사시면 너무 연연해 하지 마시고요. 그렇게 잘 넘어가시면 여러분들 4월달은 나의 달 이렇게라고 표현이 되죠. 그리고 문서 변동 이동수가 있어. 직장의 부서 이동이라든가 아니면 스카우트 제의가 와서 간다든가 이런 기회가 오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선택하셔서 가시면 굉장히 나한테 업그레이드가 되는 한 해가 되고 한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4월달은 신중하게 선택해서 가시면 좋은 운이다. 나쁜 운 아니다. 좋은 운 속에 있습니다. 이분들 굉장히 좋은 운 속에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잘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43살의 계해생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의 가물도 많고요. 인간의 풍파도 많고요. 조상의 벌전도 많고요. 이런 기운이 4월달에 들어와 있지. 그래서 집안 식구들끼리 유운달이 꼈으니까 뭐 이장을 하자는 둥 어쩌는 둥 뭐 이런 말도 나올 수 있고, 아니면 집안에 상문이 들어서 돌아가실 분이 아파서 누워 계셔서 상문이 들 수 있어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문뿐만 아니라 내가 이사를 가면서 동투가 나거나 이사 방향에 잘못 가서 삼살이나 대장군, 오기방 이런 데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방향을 잘 가셔야지 자녀분들이 아프지 않아요. 그리고 혹시 꿈자리가 사나우신 분들이 있다면 침대 위치를 바꿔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 자는 방향을 바꾸시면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돼. 신가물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신인 걸 알아. 그때는. 그래서 상담을 하시러 오시면 되고요. 근데 그런 거 말고 꿈자리가 사나워, 내가 너무 이 집에 갔는데 너무 아파, 몸이 아파 그러면은 오셔갖고 상담하셔서 삼살방인지 대장군인지 오기방인지 이런 거 방향을 내가 잘못 갔는지 이거에 대해서 처방을 받으셔갖고 해결을 하셔야 되는 달이 4월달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해생 이분들 55살 고생 많으셨어요. 3월달에 문 열렸으니까 안 나오던 매출, 안 나오던 귀인, 없던 귀인, 딱히 어디서 하늘에서 뽕 떨어졌나 하고 도와줄 수 있을 만큼의 운이 들어왔으니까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굉장히 큰 계약건이 하나가 나한테 떨어진다. 그래서 계약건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분들은 어디에다 기도하면 좋냐? 기회가 되신다면 굿을 좀 하셔서 <laughs> 천신의 기운이라든가 신령님의 기운을 받아서 내 기운보다는 신의 기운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신의 기운한테 빌어서 힘을 빌어서 살아가시면은 3월달부터는 운이 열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딱 한 사람만 조심해야 돼. 내 주변에 가장 날 믿었고 내가 가장 의지했던 사람이 나한테 등에 칼 꽂는다. 그러니까 그걸 조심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게 55세입니다. 운이 들면서 나쁜 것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 이 사람은 남자 조심해야 돼. 굉장히 많은 것들 사고수, 그 남자로 인해서 관재 구설까지 낄 수 있기 때문에 남자 조심 많이 하셔라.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은 게 신해생이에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신한테 빌어야 된다니까. 신한테 빌면 그런 것들을 다 막아줄 수가 있는 거야. 신해생 이분들은 신령님들한테 기도 잘 하셨으면 좋겠고, 여유가 되시면 대접을 해드린다면 신이 기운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게 3월달부터 시작입니다. 67살의 기해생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쁜 거 별로 없어요. 4월달 무유미덕하게 잘 넘어가는데 혹시 지병이 앓고 계시던 분이 있다면 지병에 대해서 건강관리는 좀 필수. 그거 빼고는 나쁜 게 없어요. 이 사람들은 문서의 매매라든가 내가 안 팔렸던 땅이라든가 상가가 내놨는데 안 나갔어, 뭐 집이 내놨는데 안 나갔어, 땅이 내놨는데 안 나갔어, 매매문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죠. 그러니까 이 때를 활용해서 적극적으로 여러 부동산에다 내놓으신다면 매매문이라든가 이런 게 열려요. 근데 도무지 안 열려. 매매가 안 될 것 같아. 그럼 이분들은 선악문을 좀 열어봐. 사업선악, 영업선악, 재물선악, 보물선악 이런 말 하잖아요, 우리. 그러니까 선악문을 여시면 사업문이 열리는 거하고 똑같고 매매문이 열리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67살 이분은 선악문을 한번 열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돼지띠들이 신이 도와주는 운인 거야. 그러니까는 67은 선앙에, 55은 어떻게? 천지신명한테 그렇게 비신다면 좋은 운이 따라들죠. 그러면은 돼지띠 분들 중에 정말로 좋은 띠는 누가 있을까요? 31살 을해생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어서 죄송해요. 자체적으로 그냥 기운이 좋아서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좋지만 나머지 55의 신해생이나 67의 기해생은 신의 도움이 조금 필요하다. 그러면 대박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기운 속에 있으니까 돼지띠 분들은 올 한 해를 4월달 뿐만 아니라 올 한 해를 신한테 의지하고 살아보면 아마 좋은 기운 속에서 살 거야. 조상신이든 천지신명이든 산신이든 여러분들을 도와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발복을 갖고 없던 운도 생기고 있던 운은 더 크게 크게 복록을 누릴 수가 있는 게 돼지띠 분들입니다. 돼지띠 분들 기도 열심히 하셔서 소원 성취하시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번창하시고 직장에서는 인정받고 내가 원하는 뭐 자격증이라든가 명예를 따시는 분들도 31살 이분들 합격 운도 있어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